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피더블유에이를 품은 안드로이드 웹뷰 성능 개선기를 발표할 박민석,
유진의입니다.
네, 일단 자기소개부터 해드릴 텐데요. 저는 지금 휴마트 컴퍼니에서 십칠 년도부터 안드로이드를 개발하고 있는 안드로이드 개발자 박민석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민석님과 같은 휴마트 컴퍼니에서 frontend 웹 개발자로 활동했었던 유진의라고 합니다.
네, 저희는 저희 서비스에 피더블유에이를 도입함, 도입하면서 생겼던 경험과 그리고 생각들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하지만 여기 모든 계신 분들이 안드로이드 개발자이다 보니까 피더블유에이에 대해서 생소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 옆에 계신 유진님께서 피더블유에이로 간단한 설명을 해주실 겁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는 기존의 오프라인 상담을 온라인에서도 할 수 있는 그 심리상담 메신저 트로스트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아마 잘 모르실 거예요. 왜냐면 아직 스타트업이기 때문이죠. 저희는 다른 스타트업처럼 요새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큰 규모의 업데이트는 앞두고 있는데 또 리-, 스타트업이라 리소스는 한정돼 있고 게다가 갑작스럽게 유저가 늘어나고 있어서 이 최적의 환경이 아니신 고객분들까지 신경 썼어야 했었죠. 이런 제약 상황 속-, 속에서도 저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좋은 사용자 경험을 제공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린 결론은 서비스에 본격적으로 웹을 넣어보자 라는 것이에요. 하지만 일반 웹이 아니라 적은 리소스로도 많은 분들께 이 좋지 않은 네트워크 환경 속에서도 좋은 사용자 경험을 제공할 수 있는 좀 다른 웹이요. 이 많은 것들을 찾다 찾다 보니까 결국 저희가 선택한 기술은 바로 이거였습니다. 바로 피더블유에이인데요. 근데 이때, 음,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왜 여기는 안드로이드 컨퍼런스 아닌가? 왜 얘는 웹을 가져왔을까? 라고요. 근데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 발표의 주제는 그 안드로이드 개발자인 저한테 그 피더블유에이를 도입하면서 생겼던 경험을 공유하는 자리니까요. 일단 그 경험을 공유하기 앞서서 일단 피더블유에이가 정확히 무엇이고 이걸 저희가 왜 선택했는지 옆에 있는 웹 개발자 유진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피더블유에이라는 기술을 선택하기까지의 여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장 먼저 저희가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피더블유에이라는 기술이 도대체 무엇인지부터 알고 가야 될 것 같은데요. 피더블유에이라는 기술은요, 어, 특정 하나의 기술만을 뜻하는 그런 단순한 용어는 아닙니다. 웹의 사용자 경험을 개선하기 위한 여러 멋진 기술의 집합체, 네, 그런 기능들을 모두 일컬어 피더블유에이라고 부르고 있는 것이고요. 대표적인 기능으로는 캐시, 그리고 웹 푸시, 그리고 결제, 그리고 홈 화면의 설치 등 다양한 기능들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죠. 어, 피더블유에이를 구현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비스 워커라는 친구인데요. 이 서비스 워커라는 친구는 PWA 기술 개발을 도와주는 브라우저 내 에이피아이입니다. 따라서 이 서비스 워커를 잘 다루는 것이 곧 피더블유에이를 잘 개발하는 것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저희는 WebView를 사용하는 앱이었고요. 속도가 매우 느렸습니다. 이는 고질적인 하이브리드 앱의 큰 단점이죠. 네, 그래서 저희는 팀 내에서 어떻게 하면 속도를 더 빠르게 할 수 있을까 지속적으로 고민하고 해결책을 찾게 되었습니다. 많은 선택지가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공수 없이 가장 큰 효율을 낼 수 있었던 기술은 바로 캐시라는 기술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캐시에 대해서 좀 더 찾아보기로 했고, 어, 조사해본 결과 웹 캐시 그리고 PWA 캐시라는 기술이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 웹 캐시와 PWA 캐시에 대한 간략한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웹 캐시인데요. 웹 캐시는 크게 cache control이라는 방식과 ETag라는 방식으로 나뉘어집니다. 먼저 cache control부터 설명을 드리면요. 만료 시간을 기반으로 캐시의 리소스를 관리를 하고요. 예를 들어서 특정 리소스에 대해서 캐시가 유지될 기간이 한 시간이라고 설정이 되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아무리 새로운 리소스가 업데이트되고 오더라도 그 한 시간이 지나기 전까지는 리소스 업데이트가 절대 불가능합니다. 이는 저희 개발자들이 리소스 업데이트의 시점을 자유롭게 제어할 수 없다는 단점으로 이어지는 것이죠. 어, 그리고 ETag라는 방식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Tag라는 캐시 기법은요, 디지털 지문이라는 것을 기반으로 캐시 리소스가 관리됩니다. 이 디지털 지문이라는 것은 어, 파일에 자동적으로 붙여지는 임의의 문자열이고요. 캐시를 업데이트하기 위해서 로컬에 있는 파일과 서버에 있는 파일의 디지털 지문을 비교하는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어, 이러한 과정이, 과정은 네트워크 통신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결국 네트워크 통신의 병목을 해결할 수 없다는 큰 단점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그렇다면 과연 PWA 캐시는 어떻게 동작을 하고 있을까요? 어, 제가 앞에 화면에 자세하게 설명을 해놨는데요. 아마 눈에 잘 들어오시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먼저 이 이미지를 가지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피더블유에이를 이용하여 구현한 페이지가 load가 되면 아까 말했다시피 service worker라는 친구에게 나 좀 resource 좀 갖다 줘 이러면서 이제 resource 요청을 합니다. 그러면 이 service worker가 cache storage에 저장된 resource들을 우선적으로 페이지에 뿌려주고 그 페이지가 rendering이 된 후 그 유휴 시간 동안 어, 새 네트워크로부터 새로운 resource들을 받아와 cache storage를 업데이트 해주는 것이죠. 어, 다시 돌아와서 한번 살펴보면요. 서, 어, PWA 캐시 같은 경우에는 유휴 시간을 활용한 resource 업데이트를 진행하므로 네트워크 병목으로 인한 느려짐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 load 시마다 캐시 업데이트를 시도하기 때문에 resource 업데이트 시점 제어가 매우 자유로워지는 것이죠. 좀 더 정리를 하면 저희는 resource 업데이트 시점이 자유로우면서도 그리고 네트워크 병목이 없는 관리 가능한 캐시를 위해 PWA 캐시를 선택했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PWA 캐시 또한 어떻게 개발할 수 있을까요? 어, 크게 PWA 캐시에는 precache와 route cache라는 두 가지의 방법이 있는데요. 먼저 precache라는 방법은요, 어, 모든 resource를 먼저 캐시 후 그 다음 load하는 방식을 뜻합니다. 그 다음 route cache는요, resource를 먼저 load한 후 그 후에 load한 내용을 캐시하는 것을 route cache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이 precache와 route cache에 대한 이제 구현 방법 및 동작 과정에 대한 설명은 조금 이따가 민석님께서 하실 안드로이드 경험 발표 내용에 포함되어 있을 예정이니 여기서는 가볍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쯤 되면 여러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피더블유에이가 좋고 web cache보다 좋은 건 알겠는데 결국 그래서 우리 프로젝트에 적용했을 때 어떤 게 더 좋아졌지? 속도가 얼마나 좋아졌지? 라고 말이죠. 다들 궁금하시죠? 어, 네, 기운이 없으시네요. 다들 궁금하시죠? 네, 좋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PWA 캐시를 적용하기 전, 그 전을 한번 살펴보면요. resource loading까지 걸린 시간이 약 일 점 영팔 초 걸렸습니다. 자, 그럼 과연 PWA 캐시를 적용하고 난 후에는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똑같은 resource를 대상으로 이제 속도를 조사해봤더니 resource loading까지 걸린 시간이 백삼십 밀리세컨드로 약 일곱, 여덟 배 차이 나는 것을 알 수 있죠. 아주 월등한 차이를 체감할 수 있는 수치입니다. 자, 그럼 또 이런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속도는 빠른데 그러면 사실 이 피더블유에이를 구현함에 있어서 어, 구현하는 과정이 복잡하고 까다로우면 저희 프로젝트에 쉽사리 구-, 적용하기가 쉽지 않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피더블유에이를 구현하는 것은 절대 어렵지 않다는 겁니다. 구글에서 Workbox라는 이름으로 라이브러리, 라이브러리 하나를 공개했어요. 이 Workbox라는 라이브러리는 피더블유에이를 쉽게 구현할 수 있도록 해주는 라이브러리인데요. 오른쪽에 보시면 제가 실제로 이 Workbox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작성했던 코드입니다.
코드의 라인 수를 세어보면요, 스물다섯 줄입니다. 아주 짧은 수의 라인 수죠. 어, 이런 식으로 스물다섯 줄만으로도 피더블유에이를 구현할 수 있다는 것은 현재 우리가 피더블유에이를 아주 쉽고 빠르고 빠르게 구현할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해주는 자료가 아닐까 싶네요. 네, 이렇게 여기까지 피더블유에이에 대한 개요와 웹적 부분의 설명은 모두 마치겠고요. 지금부터 이 PWA 기술을 안드로이드 WebView에 적용하면서 있었던 여러 경험들에 대해서 제 옆에 안드로이드 개발자이신 민석님께서 설명해 주실 겁니다.
네. 자, 이제 안드로이드 얘기입니다. 이제 뭐 다들 이제 이렇게 피더블유에이에 대해서 간단히 알게 되셨으니까 이제 저도 이 피더블유에이를 알게 되었을 때 어떻게 이걸 서비스에 적용했는지에 대한 경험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먼저 우선적으로 이 무작정 도입하기 전에 목표를 하나 정했습니다. 저의 목표는 어떤 환경이든 페이지가 native처럼 빠르고 부드럽게 뜬다는 것이었습니다. 약간 일반적으로 일반적인 WebView를 포함한 앱들 같은 경우에는 그 웹이 걸리는 그 웹의 페이지 load 속도 때문에 웹이라는 걸 너무 약간 버벅거리고 티나게 되는데, 약간 이런 좀 부자연스러운 점을 개선하고 싶었습니다. 약간 이런 목표를 가지고 이제 PWA 도입부터 앱 배포까지 있었던 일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저는 피더블유에이가 단순히 웹 기술인 줄 알고 음, 다른 일반 웹과 동일하게 적용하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첫 번째 경험, 일반 웹과는 다르답니다. 저는 처음에 이렇게 고민을 했어요. 아, 피더블유에이라 그랬지? 그리고 뭐 믿고 쓰는 구글이니까 또 웹이니까 뭐 그냥 잘 만들었겠지? 그냥 기본 세팅처럼 해보자 라고요. 되게 멍청했죠. 당연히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피더블유에이가 정확히 무엇이고 뭐가 좋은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했죠. 피더블유에이는 일단은 cross browsing 문제에서 뭐 벗어나 있고요. 그리고 네트워크 속도가 어떻든 부드러운 작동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앱처럼 설치도 가능하다고 하고요. 그리고 저희의 일자리도 대체할 수 있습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이걸 <laughs> 각설하고 모든 사용자에게 느린 네트워크에서도 부드러운 작동을 제공할 수 있구나라고 간단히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나니까 이제 구현을 해봐야겠죠.
일단 피더블유에이를 적용하기 위해 여러 선례를 찾아봤습니다. 두 번째 경험, GitHub에서 줍줍하기입니다. 저는 다시 한번 생각했습니다. 아, 이제 피더블유에이가 어떻게 좋은지 알겠어. 근데 아까는 처음 적용했을 땐 뭐가 문제여서 안 되었었던 거지? 그리고 GitHub에 선례가 있겠지 하고 GitHub로 바로 달려갔죠. 당연히 멍청했고 실패였습니다. 왜냐면은 피더블유에이를 안드로이드의 일부로서 사용한 경우는 드물었거든요. 하지만 여기서 포기를 했느냐? 아니었습니다. 대신 비슷한 경우를 찾았습니다. 이 피더블유 래퍼라는 프로젝트를 찾았는데 이 프로젝트에서는 피더블유에이 자체를 안드로이드의 WebView 하나로 예, 관리하는 그런 프로젝트였습니다. 이때 약간 궁금증이 생겼죠. 여기는 피더블유에이가 작동하는데 왜 우리는 안 됐던 것이지? 라고요. 그건 바로 WebView의 caching 방식 차이였습니다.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WebView의 캐시 모드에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캐시를 사용하되 사용할 수 없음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방식, 그리고 캐시를 무조건 사용하는 방식, 그리고 브라우저의 설정 따라가는 방식, 캐시를 아예 사용하지 않는 방식, 이렇게 네 가지요. 여기서 피더블유에이를 정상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 load cache else network, 캐시를 사용하지만 사용할 수 없을 때 네트워크를 사용하는 방식, 그리고 웹 브라우저를 설정을 따라가는 방식, 즉 캐시와 네트워크 모두를 사용하는 설정을 택했어야만 했습니다. 약간 이 캐시 모드를 설정하고 나서 피더블유에이가 뭔가 돌아가는 게 느껴졌습니다. 이 이제 피더블유에이가 작동하는 걸 알았으니까 이제 잘 작동할 수 있게 해봐야겠죠. 세 번째 경험, 언제든지 캐시 사용하기입니다. 이제 캐시 모드를 바꾸고 나니까 잘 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죠. 이 첫 번째 페이지가 아니라 두 번째 페이지부터 빠르게 뜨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저희의 목표를 상기시켜 보면은 저희의 목표는 언제든지 페이지가 native처럼 빠르게 뜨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저희한테 발생한 건 두 번째 페이지부터 빠르게 뜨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러니까 실패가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저희는 이 실패를 극복하기 위해 피더블유에이의 전략적인 caching 방식을 사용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이 caching 방식을 살펴보기 전에 일단 저희가 일어났던 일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왼쪽이 저희가 기대했던 상황이었습니다. 언제든지 페이지가 native처럼 빠르게 보여진다. 하지만 현실은 좀 달랐죠. 이 첫 번째 페이지는 좀 느리지만 두 번째 페이지부터 빠른, 빠르게 뜨는 것이었죠. 이 현실을 좀 더 들여다봅시다.
이 첫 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모든 resource를 네트워크로부터 받아왔기 때문에 많은 소요 시간이 걸렸던 것이고, 이 첫 번째 load 과정에서 resource를 caching한 것을 다시 두 번째 페이지에서 가져왔기 때문에 두 번째 페이지는 빠르게 뜬 것이었겠죠. 그럼 여기서 하나의 의문점이 생깁니다. 첫 번째부터 빠르게 띄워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단순하게도 첫 번째 페이지 load 전에 caching을 하면 됩니다. 되게 단순한 답변 같지만 사실 이는 피더블유에이의 이점 중 하나입니다. 아까 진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precache와 route cache가 있었는데요. 여기서 이 precache는 페이지 load 전에 주요 resource를 caching하는 것을 precache라고 하고, route cache는 페이지 load 이후에 하는 caching을 route cache라고 합니다. 이때 주요 resource를 caching, cache하는 precache 덕분에 저희는 첫 번째 페이지마저도 빠르게 띄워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precache 덕분에 어떤 페이지라도 여러 페이지라도 빠르게 띄워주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이 캐시 방식 덕분에 저희의 목표는 달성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이제 캐시를 잘 작동할 수 있고 이제 뭔가 잘 돌아가는 것 같으니까 이제 캐시를 관리하고 싶은 욕심이 생겼습니다. 네 번째 경험, 별도의 캐시 관리 작업입니다. 이 캐시를 사용하면서 맨 그 빈번히 생기는 문제인데 캐시가 업데이트 안 되는 문제가 종종 생겨요. 그래서 이때도 걱정을 했죠. 캐시가 만약에 업데이트 되지 않으면 어쩌지? 그리고 그러면 캐시를 삭제하면 되잖아. 근데 다 아시다시피 WebView에는 캐시를 삭제할 수 있는 그런 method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 method를 사용하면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지만 지금까지 경험으로서 제 생각은 다 틀렸으니까 안 될 것 같다라고 말했죠. 네, 안 됐습니다. 그 PWA 캐시는 같이 삭제가 안 되더라고요. 근데 좀 뭔가 이상했습니다. 이 피더블유에이는 그 WebView의 캐시 방식 설정을 따라왔으면서 WebView의 method는 이용이 안 되는 거였어요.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 캐시에 대한 분석이 필요했습니다. 여기 다들 아시다시피 이 WebView가 있습니다. WebView에는 이 역할에 따라 세 가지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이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게 하는 인터페이스 역할의 WebView, 그리고 렌더링 같은 화면을 그려주는 역할을 하는 WebKit, 그리고 에이치티티피 통신을 하는 크롬 네트워크 스택이 있습니다. 이때 WebView는 두 가지 캐시 방식을 사용하는데요. 이 WebKit에서는 메모리 캐시를 사용을 하고 크롬 네트워크 스택에서는 이 앱의 특정 디렉토리의 디스크 캐시를 관리합니다.
이게 기존의 WebView의 캐시 관리 방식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저희가 또 하나를 추가하죠. 바로 PWA, service worker cache인데요. 이 service worker cache는 이 디스크 캐시처럼 디스크에 저장이 되긴 하지만 이 디스크 캐시와는 별다른 공간에, 또 다른 공간에 저장되고 관리됩니다. 이렇기 때문에 저희가 사용하려고 했던 WebView clear cache는 그 실제로는 일반적인 그 메모리 캐시와 그리고 디스크 캐시만을 커버하고 있었기 때문에 service worker cache를 커버하고 있지 못했던 것이죠. 그래서 PWA 캐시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별도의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다음이 그 service worker cache를 삭제할 수 있는 코딩인데요. 이런 식으로 간단히 보시면 service worker의 cache storage의 디렉토리에 직접 접근을 해서 그곳에 존재하는 파일을 직접 삭제함으로써 이 service worker cache를 삭제할 수 있고 네, 정리할 수 있는 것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제 캐시 사용도 가능해지고 이제 관리도 가능해졌으니까 이제 뭔가 이 피더블유에이가 잘 돌아가는지 확인하고 싶었어요. 다섯 번째 경험, 잘 작동하는지 확인하기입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 다 잘 작동하네. 근데 뭔가 겉으로 잘 작동하는 것 같아도 난 못 믿겠어. 그래서 이게 잘 작동하는지 명확하게 알아야겠어 라고요. 근데 이 피더블유에이가 신기술이라고 해서 디버깅 tool이 별도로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바로 기존의 WebView도 좀 그 사용할 수 있는 이 WebView 원격 디버깅 tool을 사용하면 쉽게 이 피더블유에이가 잘 작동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우상단에 있는 코드 한 줄을 WebView에다 추가를 하게 되면은 이 device와 연결된 컴퓨터로, 컴퓨터의 크롬으로 이 device에 켜져 있는 WebView를 직접 디버깅 할 수 있습니다. 그 디버깅에서는 그 resource가 어느 소스에서 왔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거기서 service worker cache에서 가져온 resource다 라는 게 명시적으로 써져 있으면 저희 피더블유에이는 정상적으로 돌아갈 수, 돌아가는 것이다 라고 판단할 수 있겠죠. 저는 이렇게 다섯 가지의 경험을 겪고 결국 네, 성공했습니다. 큰 공수 없이 페이지가 native처럼 빠르게 보여짐에도 불구하고 이 그 캐시 관리까지 되는 그런 웹을 만들게 된 것이죠. 이게 실제로 저희 서비스에 적용된 피더블유에이의 사례인데요. 모두 양쪽 다 설치 후 첫 실행이고 느린 네트워크에서 테스트를 했고요. 이게 왼쪽이 적용 전이고 오른쪽이 피더블유에이가 적용된 버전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피더블유에이가 적용되어 있는 부분이 좀 더 자연스럽게 느린 네트워크에서도, 느린 네트워크임에도 자연스럽게 뜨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적당히 느린 인터넷에서는 뭔가 차이가 얼마 안 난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이 아주 느린 인터넷의 경우에는 두 케이스에서 이 starting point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더욱 차이는 극명해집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런 피더블유에이를 적용하고 나서 이 피더블유에이에 대해서 이렇게 느끼게 되었습니다. 네, 일단은 피더블유에이는 속도가 개선되는 효과를 가질 수 있고 캐시를 직접 관리할 수 있으며 기존의 하이브리드 WebView가 적용되어 있는 앱이라면 공수 없이, 큰 공수 없이 적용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 단점으로는 아이오에스의 WebView에서는 아직 service worker를 공식적으로 지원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초기이기 때문에 아직 자료가 많지 않은 단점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다섯 가지, 다섯 가지를 보았을 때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었습니다. resource가 한정돼 있고 그리고 좋은 사용자 경험을 우선하고 그리고 이미 적극적인 WebView를 도입한 앱이라면 피더블유에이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